자, 이번에는 이제 더 중요한 부분, 우리 View Dimensioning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View Dimensioning은 각각의 도면view의 수치를 자동으로 기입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수치 기입 목록의 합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도 오더가 있습니다. 1, 2, 3, 4, 5, 6, 7, 8. 기존에 있었던 걸 한번 보죠. 기존에 있었던 걸 제가 off 시켰는데 MP flange, MP flange NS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자, 여기도 보시면 수치들이 쭉 나옵니다. Flange가 아니라 front겠죠. MP front, MP front. 자, 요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front 쪽에 dimension을 지금 1번부터 17번까지 그 룰에 의해서 dimension을 찍습니다. 자, 요 각각의 1, 2, 3, 4번이 이제 오더가 되죠. 제일 먼저 dimension을 찍고 이 오더 1번 순위로 안쪽으로부터 dimension이 찍힙니다. 그래서 dimension 부분은 우리가 새로운 dimension 설정을 뭐 추가하고 싶다는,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죠. New는 Save As예요. 그러니까 이런 설정을 내가 하나 더 카피를 하고 싶을 때 New를 누릅니다. 자, 옆에 있는 건 Rename이죠. 이름을 그냥 변경하는 거죠. Save As와 Rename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ave As는 별도의 하나의 파일을 더 만드는 거죠. 자, 이쪽에 버튼들은 이미 여러 번 설명한 것처럼 얘는 하나의 dimension을 복사하는 거고, 얘는 필요 없는 dimension 그 체인을 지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는 우선순위를 올려주거나 내리거나 이런 작업들을 해주는 부분이죠. 자, 얘도 하나 MP front가 아마 복사된 게 하나가 있을 겁니다. Copy of MP front, 아, 칼럼이네요. 자, 얘는 빔이니까 얘도 하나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름은 별도로 이름을 주시면 됩니다. 자, OK에서 하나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dimension은 1, 2, 3, 4, 5, 6, 7번이라고 그랬어요. 17번까지 이런 조항이 가장 가까운 데서부터 멀은 순서대로 dimension이 하나, 둘 차곡차곡 차곡 생깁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또 상부와 하부 dimension, 좌측과 우측. 그러니까 내 상부, 하부, 좌측, 우측의 네 부분에서 dimension이 생성이 되고요. 또 slope된 건 slope된 나름대로의 dimension 타입의 형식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dimension에 대해서 설정을 하는 오더죠. 그리고 복사, 삭제, 순서 오더를 서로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dimension을 추가할 때는 카피, 복사를 누르셔서 기존에 있는 dimension에서 우리가 추가를 하셔도 됩니다. 자, 이 부분은 dimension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했고요. 다음 시간부터 좀 더 세세하게 여기도 앞쪽부터 차례차례 설명을 들어가겠습니다.